안녕하세요. 김안과병원 녹내장센터 전문의 정종진입니다. 녹내장은 대표적인 실명 유발 질환이기 때문에 지속적인 관리가 필요한 질환인데요. 안약점안과 레이저 치료로도 안압이 적절하게 조절되지 않을 경우에는 실명으로의 진행을 막기 위해 녹내장 수술을 시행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오늘은 이러한 녹내장 수술 후에 안압이 다시 상승하는 것을 예방하기 위해 시행하는 눈 마사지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녹내장 수술을 하신 환자분들은 궁금하거나 걱정되는 부분이 아마 많으실 텐데요. 그래서 눈 마사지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기 전에 녹내장 수술 후 주의사항을 먼저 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녹내장 수술은 크게 두 가지 수술이 있는데요. 눈 속에 방수가 빠져나갈 수 있는 통로를 만들어준 후에 결막을 덮어주는 섬유주 절제술이라는 것이 있고, 눈 속에서 바깥쪽으로 관, 스텐트를 삽입을 해서 그 관을 통해서 물이 빠져나갈 수 있게 하는 아메드 임플란트 삽입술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러한 수술 후에는요, 환자 개개인의 눈 상태에 따라서 결과의 차이가 발생할 수밖에 없는데요. 예를 들면 제가 매번 환자분들께 설명을 해드리는데, 저희가 이렇게 손에 상처가 난다든지 몸에 상처가 났을 때 아무는 속도가 아마 다 제각각 다를 건데, 이처럼 눈 수술을 할 때에도요, 저희가 눈에 상처를 내는 수술이기 때문에 아무는 속도에 따라서 안압 조절 정도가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예를 들어 일부러 물이 빠져나가라고 만들어 놓은 공간인데 너무 빨리 아물어 버리게 되면 그쪽으로 물이 빠져나가지 못하면서 안압이 급격하게 오를 수가 있는데요. 이러한 것들을 예방하고 눈 속의 염증을 가라앉히기 위해서 수술 후에 스테로이드라는 안약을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만큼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안약이기 때문에요. 이 안약을 제때 횟수에 맞춰서 점안하지 못한다면 당연히 녹내장 수술이 실패로 갈 수밖에 없게 되겠습니다. 또 수술 후에 예상하지 못했던 합병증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사람 개개인마다 눈 속에 물이 생성되는 속도도 다 다르고, 그리고 수술 전까지 어떤 분들은 먹는 약까지 사용을 해서 방수의 생성을 억제시킨 경우들이 있는데요. 그럴 때에는 저희가 똑같이 수술을 해놨다 하더라도 일시적으로 초반에는 안압이 낮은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안압이 낮아지게 되면 보이는 것이 좀 뿌옇게 보이게 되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만약에 수술 후에 많이 뿌옇게 보이신다. 그렇다면 병원 진료일까지 시일이 남으셨다고 하더라도 빠르게 담당 의료진에게 현재 상태를 알리고 눈을 확인하신 다음에 눈 속에 물을 채우신다든지 혹은 수술 부위에 한두 땀 더 꼬매주는 등 적절한 조치를 취하시는 것이 매우 중요하겠습니다. 또 평소에 고개를 많이 숙이는 자세는 수술 직후에는 좀 피해 주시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얼굴이나 혹은 배에 힘이 많이 들어가는 운동이나 자세도 자제하시는 것을 권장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수술 후에 협착을 예방하고 수술로 만들어 놓은 방수 유출 경로를 통해 방수가 원활하게 빠져나갈 수 있도록 돕는 눈 마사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꼭 알아두셔야 할 사항이 있습니다. 이 눈 마사지는요, 절대로 환자분 스스로 판단해서 하시면 안 되고요. 담당 의료진이 마사지가 필요하다, 그리고 마사지의 횟수는 이 정도로, 마사지의 강도는 이 정도로 이렇게 교육을 해 주셨을 때에만 시행을 하셔야 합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 물이 빠져나가는 길을 저희가 인공적으로 만들어 놓은 거기 때문에요. 여기서 만약에 환자분이 과도한 힘을 줘서 눈을 누르게 되면 그쪽으로 물이 너무 많이 빠져나가게 되고, 그러면 또 저안압이 발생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꼭 방법, 횟수, 시간 등을 담당 의료진과 상담을 하신 후에 본인의 눈에 마사지가 필요하다면 그때 진행을 하셔야 한다는 점 꼭 기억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사지는요, 먼저 제가 만약에 오른 눈에 수술을 했다고 가정을 했을 때 눈 아래에 푹 꺼진 부분에서 시작을 하는데요. 이 검지손가락이 꺼진 부분에 살짝 들어가도록 눌러주게 됩니다. 그러면서 안구의 압력을 느끼시면서 안구를 지그시 이 위쪽으로 살짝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거는 이 눈꺼풀만 이렇게 위쪽으로 쭉 미는 것이 아니고 실제 안구의 압력을 느끼시면서 위로 들어 올린다 라는 느낌이 있을 정도로 하셔야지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저희가 마사지를 교육을 할 때에는요, 저 같은 경우에는 수술을 하지 않은 반대눈에 제가 먼저 한번 해드리고 이 정도 압력으로 본인이 수술한 눈에 해보세요 라고 하고요. 그렇게 하셨을 때 안압이 저희가 원하는 만큼 잘 떨어지는지 그런 걸 확인을 하고 횟수와 강도를 정해드리기 때문에 꼭 그 의사 선생님과 함께 상의를 하셔서 어, 처방에 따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녹내장 수술 후에 좋은 예후를 위해 환자분들께서 집에서 간단히 하실 수 있는 마사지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마사지도 좋지만 녹내장 수술 후에 가장 중요한 것은 수술 후에 처방받은 안약을 꾸준하게 잘 점안을 해주시는 것입니다. 정해진 시간에 안약을 점안을 하시고 안압을 확인하러 약속된 날짜에 병원을 방문을 하셔서 경과를 살펴보시는 것이 녹내장 치료에 가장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계속 당부드리지만 마사지는 꼭 담당 의료진과 상담 없이 개별적으로 진행을 하시는 것은 매우 위험하니까요. 반드시 담당 의료진과 현재 눈 상태를 정확하게 파악하시고 필요한 만큼 올바른 방법으로 안전하게 수술 후 관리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눈 건강 해피eye 김안과병원이 함께합니다.
과는 김안과병원, 내 눈 건강 지켜줘 김안과. 침침해 답답할 때 내 두 눈.